예, 이 피디입니다. 밀양 그 댐 바로 아래, 그러니까 고래리 마을이죠. 고래리 마을 그 단장천이 흐르고 있는 쪽으로 제가 가고 있습니다. 이, 여기가 이제 밀양댐 바로 아래쪽입니다. 여기 주소지는 이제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입니다. 아, 지금은 이제 강가로 이렇게 산책할 수 있도록 길을 잘 만들어 놨네요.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제실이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인동장씨 제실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앞에 물이 너무 좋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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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말하는지 안다. 나 그거.
음, 벌써 막 날씨가 덥고 이러니까 <laughs> 많은 피서객들이 여기 왔네요. 아이고, 여기는 어, <laughs> 고기 잡는다고 통발도 이렇게. 아, 여기, 여기 휴게소 여는 정말 <laughs> 대박 나겠네요. 예, 밀양댐 바로 아래 단장천이 흐르고, 여기는 이 바위 위쪽에는 그 인동장씨 그 제실이 있습니다. 자, 저 위에 보이는 저 뚝이 밀양댐 뚝입니다. 아, 바위 절벽 보세요. 강가에 이 바위도 이렇게 우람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밀양댐 바로 아래입니다. 여, 여기 마을은 이제 고래리 마을이고 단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음. 음. 좋죠. 요 위에가 이제 인동장씨 제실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강 쪽으로, 강가 쪽으로 조금 더 걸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유, 강 쪽에 <laughs> 바위가 좋습니다. 아, 강가 이 산책로를 정말 <laughs> 잘 해놨네요. 옆에 이제 단양천이 이렇게 흐르고, 음. 요즘 뭐 어느 지역이든지 가면 그 산책로 이런 걸 강가 또 이제 산에 이렇게 정말 잘 해놨더라고요. 아유, 이게 이렇게 안 돼 있으면 <laughs> 어떻게 어, 이 강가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까? 저 건너 쪽에는 막 강가에 이렇게 텐트를 쳐놔놓고 그러네요. 어, 여기는 물놀이 하기 정말 좋아 보입니다. 아이고, 여기는 여기 보세요. 지금 이제 밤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이제 벌들이 많이 날라오겠네요.
음, 이거는 절벽입니다. 아, 밤꽃 냄새가 막 풍기네요. <laughs> 여기 오니까. 음. 아, 정말 이 강가로 이렇게 이 산책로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아, 여기 바위 보세요. 음. 저 바위 위에 또 바위 사이에 어떻게 저렇게 소나무가, 아, 그 생명력이 대단하죠. 요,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요 아래는 또 마을이고, 그래서 저 강가 밀양댐 아래 단장천 강가의 풍경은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laughs> 올 여름은 정말 덥다네요. <laughs> 다른 해보다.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요즘 또 뭐 코로나가 유행한다니까 저 대만 쪽에는 그러니까 정말 건강 잘 신경 쓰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게 이제 옛날 그 인동장씨 그 저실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아주 그 절벽 옆으로, 오, 정말 길이 <laughs> 좀 험합니다. 여기 보니까 아이고 기린초가 저렇게 기린초가 노랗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 음. 그래도 한번 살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길이. <clears throat> 아래는 단장천이 이렇게 유유히 흐르고 있고, 어, 여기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아, 여기 어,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문이, 아유, 문이 잠겨있네. 음, 여기서 이제 저 안쪽으로, 저 담 너머로 제가 음, 아유, 여기 <laughs> 제가 조금만 <laughs> 이 제실 안쪽으로 못 들어갔어요. 담 너머로 이렇게. 음, 보세요. 굉장히 가파르죠. 길이, 오르는 길이. 아래는 단장천이 막 이래 흐르고 있고, 저 위쪽이 이제 밀양댐입니다. 음. 완전히 안쪽을 소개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그 밀양 단장면 고래리에 단장천 옆에 자리한 그 인동장씨 <laughs> 제실, 내가 저쪽으로 올라가다가 너무 힘든 곳이고 또 문이 잠겼더라고. 그래서 반대쪽으로 이래 오보니까 약간 올라올 수 있네요. 여기로 보니까 아, 멀리서 이래 멀리서 보인, 아, 고래사, 고래사 이렇게 글귀가 보이네요. 음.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여기도 아니나 다를까 뭐 세정장치를 뭐 아주 튼튼하게 두, 두 개나 해놨네요. 오, 여기도 못 들어가겠네. 자, 여기서 또 이제 여기가 담입니다. 담이고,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담 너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뭐 여기서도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고, 아, 참 이 옛날에 어떻게 여기 이 절벽 위에다가 이렇게 제시를 추원제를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지었는지, 그때 당시에는 뭐 여기에 뭐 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 건축 자재를 어떻게 운반해 가지고 <laughs> 이렇게 지었을지, 아, 이거 신기합니다. 신기해. 하기사 뭐 옛날 사람들이 그 지혜라는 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걸 봅니다만, 아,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고, 안에서 저 단장천을 한번 내려다 보고 이랬으면 좋을 것 같는데, 그래 안 되네. 역시 막 여기서도 이제 요렇게 밖에 소개를 못 해드리겠습니다. 음. 예, 고래리에 있는 밀양시 단장면 고래리에 있는 인동장씨 예, 추원제 제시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